안녕하세요, Freeticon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내 영상이 허전하고 심심하다고 느껴질 때 간단한 효과로 허전함을 채워주고 세련미까지 더해줄 수 있는 매력적인 아이템, 심플라인 애니메이션 테두리 소스입니다. 많은 해외 유튜브 채널들과 일부 국내 유튜브 채널 중 센스 있고 감각적인 영상들에서 이런 있는 듯 없는 듯 심플한 방식들이 심심치 않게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테두리 박스가 완성되는 간단한 라인 애니메이션부터 코너 라운딩을 이용한 애니메이션, 영역의 테두리 일부만 애니메이션 되는 센스 있는 디자인이 되는 레이아웃, 액자 디자인, 라인의 두께감 변화를 이용한 애니메이션, 테두리와 함께 제목이나 정보 등의 텍스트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라인 레이아웃까지 간단하지만 다양한 라인 테두리 효과들이 가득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편집 지점에서 소스 사용을 시작해 어느 정도의 길이까지 사용하게 될지 편집에 따라 사용자분들의 성향에 따라 제각각 다르기 때문에 다운로드 파일에 함께 들어있는 피엔지 이미지 파일을 이용해 필요한 길이만큼 이어붙여 필요한 만큼 만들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분들은 나타나는 애니메이션만을 사용하시겠지만 필요에 따라 사라지는 애니메이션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대부분의 편집 프로그램의 클립의 스피드 관련된 옵션 중 리버스 기능이 제공되고 있으니 이 기능을 이용하시면 나타나는 애니메이션 소스를 반대로 사라지게 만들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Freeticon 나름 유튜브 화면 구성에 가장 적합한 간격과 크기를 가늠하여 제작하였으나 모든 채널들이 저마다의 화면 구성 레이아웃이 있다 보니 필요에 따라 소스의 사이즈를 조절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하좌우 구분이 있는 소스도 있지만 대부분의 소스들이 방향에 영향을 받지 않는 소스이다 보니 회전 옵션, 즉 로테이션 수치를 이용해 숏 영상에도 충분히 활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설마 집중 못하고 이렇게 쉬운 비밀번호를 놓치는 분들은 없겠죠?
소스는 영상 아래에 위치한 더보기 버튼을 펼쳐보시면 사용 안내와 함께 소스를 다운받을 수 있는 다운로드 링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